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자, 시장이 여전하게 미국의 긴축 프레임에 갇히면서 뚜렷한 돌파구를 찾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특히 이제 매수 입장이라든가 매수 관점에서 본다면 일단 그 하방 리스크가 큰 시장이기 때문에 먼저 많이 빠졌던 낙폭 과대 중에서 실적 turnaround가 가능한 그런 그 바닥권 종목이 최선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5G 테마 중에서 RFHIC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5G 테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2020년도 뭐 시장을 지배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2020년 장세를 이제 뜨겁게 달군 종목 중에 하나인데, 테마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KMW라든가 오이솔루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RFHIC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 대열에서 상당 부분 소외됐죠. 뭐 잠시 후에 얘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지만 그 화웨이발 매출 비중이 워낙 높기 때문에 약 한 50% 가깝기 때문에 미국의 제재 때문에 이제 RFHIC가 상대적으로 이제 많은 소외를 받는데, 또 이제 그 반전 논리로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 주가가 또 많이 빠졌고, 그리고 이제 올해는 미국 시장이 이제 개화가 되기 때문에 잠시 후에 또 이제 우리가 자료를 보도록 하겠지만 증권사에서 제시하는 어떤 그 전망치하고 실제치하고 상당 부분 부합이 된다면 일단 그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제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우리가 그 효과적인 어떤 그 수익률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일단 그 2020년도 turnaround 전반 중에서도 저는 뭐 가장 베스트급 중에 하나라고 보고, 특히 이제 5G 테마 중에서도 단연 그 top pick급 종목이다. 자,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RFHIC 같은 경우는 이제 그 GAA라고 해서 질화 갈륨 기반 이제 트랜지스터라든가 질화 갈륨 기반 이제 그 전력용 증폭기를 이제 만드는 회사입니다. 제가 예전에 2020년도에 굉장히 많이 자세하게 또 말씀드렸는데, 2006년도에 이제 그 질화 갈륨 기반 이제 트랜지스터를 이제 세계 최초로 이제 개발하고 이제 출시를 했어요. 그래서 뭐 질화 갈륨 기반 이제 트랜지스터라든가 이제 전력용 증폭기를 이제 만들고 있는데, 주로 이제 그 글로벌 통신업체라든가 이제 방산업체, 이게 이제 그 무전기에도 이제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방산업체 벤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19년도 기준으로 보니까 화웨이 비중이 이제 거의 47%, 50%에 육박하거든요. 미국이 이제 그 화웨이를 제재하면서 RFHIC가 상대적으로 이제 많이 그 수혜를 받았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삼성전자에 주로 이제 납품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지금 RFHIC에서 만드는 제품의 거의 한 80% 정도는 삼성전자에 그 납품을 한다. 삼성전자하고 이제 같이 들어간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하나투자증권의 이제 12월 28일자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미국 5G 장비 국산화 정책 대표 수혜주, 새로운 성장 계기를 만들 것이라는 제목이 되겠는데요. 자, 이제 하나투자증권에서 목표 가격 6만 원 제시했는데 역사적 최고점이 48,000원대입니다. 48,000원대. 48,000원대 돌파하게 되면 이제 뭐 6만 원 정도는 이제 무리가 없다고 봐야 되겠고, 일단 제가 이제 목표 가격을 이제 말씀드린다고 약속을 했으니까요. 1차 목표 가격은 대략적으로 45,000원에서 48,000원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증권사 전망치하고 실제치하고 만약에 부합되는 그런 실적이 나온다면 6만 원 혹은 그 이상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여하튼간에 이제 하나투자증권에서는 이제 12개월 목표 주가를 이제 6만 원을 제시했고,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일단 바닥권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사실 좀 상당 부분 안전하다고 보는 거고요. 또 이제 지금 시장이 이제 긴축 어떤 그 환경 속에서 하방 리스크가 크다고 이제 봐야 되거든요. 하방 리스크로부터는 뭐 상당 부분 또 자유로운 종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추천 사유가 이제 첫 번째 미국 5G 네트워크 장비 국산화 정책의 대표 수혜주. 지금 미국은 이제 인프라 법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지금 1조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따지면 이제 거의 한 1200조 정도가 되는데, 인프라 법안에는 이제 당연히 통신 인프라가 이제 포함이 돼 있죠. 지금 그리고 오른쪽에도 잠시 나와 있지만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 사실 그 통신 인프라로 봐야 되겠죠. 통신이 5G라든 5G든 6G든 이게 기반이 되지 않으면 사실 4차 산업혁명이 구현이 될 수가 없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미국 수출 성과를 바탕으로 2022년 이제 가파른 이익 증가 추세를 이제 나타낼 전망이고, 세 번째는 이제 플라즈마 사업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사실 전체 매출을 차지하는 비중이 워낙 작고 아직 이제 태동 단계이기 때문에 뭐 나중에 또 우리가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2022년 실적 호전 대표주로 부상할 것. 자, 이런 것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 3에서 4GHz 같은 경우는 이제 고주파수입니다. 고주파수. 제가 예전에 2020년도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기존에 쓰는 것은 보통 이제 <clears throat> 실리콘 기반 이제 트랜지스터예요. 그런데 질화 갈륨 기반 트랜지스터 같은 경우는 소형화 그리고 이제 고주파 환경에 맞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질화 갈륨 기반 이제 트랜지스터라든가 이제 전력용 증폭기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질화 갈륨 기반 기술에서는 RFHIC가 이제 절대적으로 글로벌 시장 내에서 이제 절대적으로 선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3에서 4GHz 대역이 5G 주력 주파수로 부상하는 가운데 미국 시장 내 삼성 그리고 미국 네트워크 장비 업체 마켓 쉐어 상승을 바탕으로 RFHIC의 가파른 실적 호전이 예상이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고, 오른쪽 보시면 미국 네트워크 장비 국산화 정책 영향 대표 수혜주가 될 것. 자, 근데 제일 좋은 것은 정책 함수죠. 어떤 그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제 미국 인프라 법안이 통과되기 때문에 이 판이 커졌습니다. 그 판에 삼성전자와 함께 이제 함께 동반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4차 산업의 핵심 인프라로 5G, 6G가 부상한 영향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겠다. 그리고 뭐 미국도 2022년부터 이러한 분위기에 동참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 결국 미국 네트워크 장비 업체들이 2022년서부터 3에서 4GHz 대역 5G, 고주파죠. 대역 5G 장비를 본격 출시하고, 미국 통신 4사가 2022년서부터, 미국 통신 4사면 이제 그 버라이즌, 그다음 AT&T, 그리고 또 뭐가 있나, 노키아가 있고 하나는 제가 기억이 안 나네요. 자, 그 4사가 2022년서부터 기존에 확보해둔 3에서 4GHz 주파수 투자를 본격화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미국 5G 네트워크 장비 국산화 이슈는 RFHIC에게 큰 기회 요인이 될 것이고, 그리고 고주파수 투자 본격화 때문이다. RFHIC의 경우 고주파의 강점을 바탕으로 미국 네트워크 장비 업체의 공급 추진이 유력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양 매출이죠. 결국은 삼성전자양 혼자서 부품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저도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제 제품을 봤어요. 트랜지스터하고 이제 전력용 증폭기를 봤는데 조그만 거죠. 삼성전자 통신 장비와 이제 함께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제 기존에 이제 SI라고 해서 실리콘 기반 트랜지스터인데, 이게 이제 소형화하고 고주파수 5G, 6G로 가게 되면 이제 고주파 영역대로 이제 진입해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질화 갈륨 기반 이제 트랜지스터라든가 전력용 증폭기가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FHIC 2021년 그리고 2022년 삼성전자양 지역별 매출 전망입니다. 자, 2022년을 보죠. 2022년 지금 파란색이 이제 미국인데, 미국 시장이 절대적으로 크죠. 미국 시장이 크고, 또 인도가, 여러분들 뭐 인도 아시겠지만 이제 IT 강국이고 인도 시장도 굉장히 크고 일본 시장도 굉장히 큽니다. 기타 이제 뭐 영국이나 캐나다, 유럽 지역이라고 이제 보시면 유럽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본도 있는데 일본은 죄송합니다. 제가 인도보다 일본이 크죠. 일본도 지금 그 5G 쪽을 지금 계속해서 지금 5G 쪽 시장을 이제 가속화시키고 있는데, 일본 시장이 크고 인도, 기타 이제 그 유럽 시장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이 이제 가장 크죠. 일본 시장이 큽니다. 일본 시장.
자, 지금 화면 보시면 이제 두 개입니다. 위에가 이제 하나투자증권 이제 그 전망치가 되겠고, 아래가 이제 신한투자증권 10월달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2022년도 KMW라든가 뭐 오이솔루션 그리고 뭐 기타 뭐 서진 시스템 이런 실적이 뭐 거의 뭐 사상 최대치가 나왔는데 오히려 적자가 나왔어요. 그렇죠. 파이양 비중이 47%, 2019년도 기준 47%니까 뭐 적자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파동 중에서 좋아하는 파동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저 사이클, 기저 사이클. 그동안 기저 사이클. 하여튼 그 2020년도 실적이 적자로 완전 바닥을 치면서 2021년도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 2021년도 예상 영업이익이 대략적으로 한 65억 정도로 예상하고 있는데 주가는 오히려 못 갔어요. 5G 전반이 이제 같이 이제 동반 하락하는 분위기였는데, 자, 재밌는 것은 여러분들 그 2022년 올해 예상 영업이익을 보세요. 290억, 292억을 지금 하나투자증권이 제시하고 있거든요. 65억에서 292억이라면 이제 어마어마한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지금 하나투자증권의 이제 실적 전망치 292억이 이게 이제 실제치하고 이제 부합이 된다 그러면 주가는 올해 기저 사이클 포함해서 강렬하게 기저 사이클까지 이제 소급 적용해서 강렬하게 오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그 회원분들께도 이제 많이 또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10월 달에 1월 달 지금 보고서는 없고요. 작년 10월 달에 나왔던 신한투자증권의 이제 보고서 전망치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2020년도는 이제 그 30억 적자를 받고, 그 다음에 그 올해, 아, 죄송합니다. 2021년도죠. 작년에 이제 그 작년에 영업이 이제 한 59억. 지금 이제 하나투자증권에서는 65억인데 지금 그 하나투자증권에서 65억인데 신한투자증권에서는 59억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올해죠. 2022년도 예상 영업이 256억입니다. 그러니까 신한투자증권에서는 이제 올해 예상 영업이 256억, 그 다음에 이제 하나투자증권에서는 <clears throat> 292억을 보고 있는데 200억만 넘는다면 여러분들 그 대박이라고 봐야 돼요. 대박이라고. 그리고 앞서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저 사이클 감안한다면 상당 부분 기대가 되고요. 우리가 사실 그 실적을 전망하는 게 물론 이제 업종마다 다 틀릴 수밖에 없는데, 예, 앞서 이제 제가 간략하게 이제 요약을 해드렸지만 지금 이제 미국 인프라 법안이 통과가 됐어요. 그렇죠? 통과가 됐고 이제 통신사에서는 이제 5G라든가 6G 쪽으로 변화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그 상황이기 때문에 뭐 가능성은 얼마큼 더 많고 좀 주냐 이 차이겠지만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그 통신장도 미국 시장이 가장 크죠. 미국, 그 다음에 앞서 봤지만 이제 그 특히 삼성전자이 되겠죠. 미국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일본, 뭐 유럽, 인도 이쪽 통해서 실적 자체가 뭐 거의 뭐 퀀텀 점프 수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이제 2019년도도 업황이 좋았습니다. 주가도 이제 나중에 지금 월봉은 이제 또 다음 기회에 보도록 하겠지만 179억이 나왔거든요. 그때를 훨씬 넘어서는 그런 실적이 예상이 되고 실적이 거의 정점이 2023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지금 이제 하나투자증권에서 2023년 예상 영업이익 이제 540억을 보고 있고요. 지금 이제 신한투자증권은 이제 전망치가 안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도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주봉 차트. 최고점, 역사적 최고점이 48,000원이에요. 월봉 보면 이제 많이 48,000원까지 이제 만원대에서부터 올라갔던 거죠. 장기간 동안 이제 계속해서 올랐던 부분이고. 자, 하여튼 그 48,000원 고점에서부터 뭐 계속 빠졌죠. 그렇죠. 1년 넘게, 1년, 딱 정확히 1년 빠져. 1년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27,000원대, 27,000원, 8,000원대에서 이제 그 절대 바닥을 확인하고 돌아서는 그런 모습이죠. 자, 앞서도 얘기한 것처럼 이제 하방 리스크로부터는 자유롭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제가 이제 하이브를 주로 얘기하는데 하이브는 지금 조정 과정이 있다고 봐야겠죠. 지금 정서적으로는 지금 뭐 거의 절대 바닥권, 지금 절대 저평가권이나 바닥권이라고 보지만은 여전히 그 시장 불확실성 때문에 하방 리스크는 있어요. 그런데 그 RFHIC 같은 경우는 이미 최악의 구간을 이제 통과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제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우리가 그 좋은 결과로 뭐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요. 지금 이제 현재 시간이 1시 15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플러스 600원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어제에 이어서 이제 어제도 이제 소폭 올랐고 오늘도 올랐기 때문에 내일 정도면 이제 마이너스권 줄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근데 뭐 33,000원은 굉장히 강력한 전저점이자 굉장히 강력한 어떤 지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대략적으로 이제 33,000원 한 초반 정도, 뭐 초반 중반 정도, 그 정도라면 우리가 좀 물려도 크게 무리가 없는, 너무 이제 그 단기 가격대에 민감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이제 우리가 뭐 1차 한 45,000원에서 48,000원 혹은 60,000원 혹은 그 이상을 도모하고 놓고 본다면은 좀 여유 있게 조정받을 때마다 이제 사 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그 현대투자 최근에 이제 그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죠, 당연히. 근데 좀 어렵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 이제 가입해서 이제 그 포트폴리오도 재정비하고 하면은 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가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자세하게 읽어보시고요. 입금하시고 그다음에 입금자 성함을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